자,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주제는 바로 의료 AI입니다. 특히 우리 각자에게 꼭 맞는 치료법을 찾아주는 개인 맞춤형 헬스케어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왜 똑같은 약을 먹는데 누구는 효과가 아주 좋고 누구는 별로일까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부작용까지 겪기도 하잖아요. 바로 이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지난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현대의학은요, 평균적인 환자라는 개념에 집중해왔어요. 수많은 사람들 데이터를 모아서 그 평균값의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 하나를 찾아내는 거죠. 이걸 집단 기반 의료라고 부르는데요. 하지만 이제 시대가 바뀌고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딱 맞는 개인 맞춤 의료의 시대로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평균에 맞춰진 치료법은 당연하게도 평균이 아닌 나에게는 잘 안 맞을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현대의학이 오랫동안 안고 있었던 한계점이자 이제는 꼭 넘어야 할 숙제 같은 거였죠.
그 해결책으로 떠오른 게 바로 정밀의료라는 개념입니다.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는 건데요. 비유하자면 그냥 가게에서 파는 기성복을 사는 게 아니라 내 몸에 완벽하게 맞춰서 제작하는 맞춤 정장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런 완벽한 맞춤 치료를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데이터입니다. 그것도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죠. 유전 정보부터 평소 생활 습관까지 그 사람을 구성하는 모든 데이터를 분석해야만 비로소 진짜 맞춤이 가능해지니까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아무리 뛰어난 의사라고 해도 그 방대한 데이터를 혼자서 다 분석할 수는 없잖아요. 바로 이 순간 오늘의 주인공, 인공지능 AI가 무대 위로 화려하게 등판하는 겁니다.
그럼 이 의료혁명 속에서 AI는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할까요? 크게 5가지 핵심 임무로 나눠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임무는 바로 복잡한 의료 데이터를 해독하는 겁니다. AI가 의무기록 같은 수많은 환자 데이터를 샅샅이 뒤져서 인간 의사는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중요한 패턴이나 인사이트를 찾아내는 거죠.
예를 들면 환자의 모든 기록을 종합해서 이 환자에게는 이 치료법이 가장 효과적일 겁니다 하고 추천해 주거나 앞으로 재입원할 확률이 높습니다 같은 미래의 위험을 예측하기도 하는 거죠.
자, 두 번째 임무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요즘 가장 뜨거운 분야 중 하나인데요. 바로 의료 영상을 분석하는 겁니다. 이제 AI는 엑스레이 사진부터 암 조직 슬라이드까지 온갖 종류의 의료 영상을 보고 분석하는데요. 인간 전문가를 돕는 걸 넘어서 어떨 땐 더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게 그냥 이론이 아니에요. 실제로 유럽의 몇몇 병원에서는요, 유방암 검사 영상을 판독할 때 원래 두 명의 전문의가 필요했는데 그중 한 자리를 AI가 대체하도록 공식적으로 승인했어요. 이거 세계 최초의 사례입니다. 자, 세 번째 임무는 이제 수동적인 대응에서 능동적인 예방으로 나아갑니다. 무슨 말이냐면 문제가 터진 다음에 해결하는 게 아니라 터지기 전에 먼저 움직인다는 거죠.
바로 건강 이상 징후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예측하는 역할입니다. AI가 환자의 심박수나 혈압 같은 데이터를 계속 지켜보다가 위험한 상황이 닥치기 전에 미리 경고를 보내주는 거예요.
이게 꼭 입원 환자에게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니에요. 예를 들어 당뇨병 환자가 쓰는 연속 혈당 측정기 있죠? 그 데이터를 AI가 분석해서 혈당이 위험 수준으로 오르거나 내리기 전에 지금 이런 음식을 드세요 또는 가볍게 운동하세요 같은 맞춤 조언을 실시간으로 해줄 수도 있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네 번째 임무는요, 의학계의 정말 크고 오래된 숙원 과제 하나를 해결하는 데 집중합니다. 바로 신약 개발의 속도를 높이는 겁니다. 원래 신약 하나 개발하려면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리고 돈도 많이 들고 실패 확률도 진짜 높잖아요. 바로 이 험난한 과정에 AI가 뛰어들어서 전체 판도를 바꾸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임무는 AI를 우리 몸과 가장 가까운 곳, 바로 수술실로 직접 데려옵니다. 바로 로봇 수술의 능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건데요. AI 덕분에 수술이 훨씬 더 정교해지고 있고요. 궁극적으로는 의사 없이 로봇이 알아서 수술하는 그런 완전 자율 수술 로봇의 시대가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이제 정말 공상과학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게 된 겁니다.
자, 지금까지 AI의 다섯 가지 임무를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런 이야기들이 그냥 개념에만 머물러 있을까요? 전혀 아닙니다. 이걸 현실로 만들고 있는 선구적인 기업 세 곳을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첫 번째 회사는 템퍼스 AI입니다. 이 회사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데이터예요. 무려 300페타바이트가 넘는 방대한 임상, 분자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고화질 영화 수백만 편을 저장할 수 있는 진짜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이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을 보면 정말 영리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주로 암 환자 같은 분들을 위한 유전체 검사 서비스로 돈을 버는데 이 과정에서 엄청난 독점 데이터가 쌓이겠죠. 그럼 이 데이터를 다시 제약회사에 라이센스를 주고 팔거나 이걸로 직접 신약 개발에 뛰어들면서 계속해서 가치를 불려나가는 아주 강력한 선순환 구조를 만든 겁니다.
다음 회사는 리커전 파마슈티컬스입니다. 아까 AI의 네 번째 임무가 신약 개발 가속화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그 임무에 특화된 회사입니다. 전통적으로 10년에서 15년까지 걸리는 이 길고 긴 신약 개발의 타임라인을 AI로 획기적으로 줄여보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그 잠재력은요, AI 칩의 절대 강자죠. 바로 엔비디아의 눈에도 들었습니다. 엔비디아가 이 회사의 신약 개발 모델을 만드는 데 쓰라고 무려 5천만 달러를 투자했을 정도니까요. 자, 마지막 회사는 로봇 수술 분야의 절대 강자, 인튜이티브 서지컬입니다. 이 회사가 만든 다빈치라는 수술 로봇, 아마 들어보신 분들 많을 텐데요. 이 로봇 하나로 전 세계 시장의 무려 80%를 장악하고 있어요. 거의 독점이라고 봐도 되겠죠?
이 회사가 이렇게 성공한 비결 중 하나는 아주 영리한 비즈니스 모델에 있습니다. 바로 면도기 면도날 모델인데요. 처음엔 비싼 면도기, 즉 다빈치 로봇을 팔아요. 그리고 나면 계속해서 면도날, 그러니까 수술에 꼭 필요한 일회용 도구나 부품, 그리고 연간 서비스 계약을 팔면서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힌 전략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해 볼까요? 우리는 지금 아주 중요한 전환의 순간에 서 있습니다. 과거에 평균에 맞춘 의료에서 이제는 AI라는 강력한 엔진을 달고 개인에게 완벽하게 맞추는 정밀 의료 시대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선두에는 템퍼스, 리커전, 인투이티브 서지컬 같은 혁신적인 기업들이 있고요.
이런 거대한 변화는요, 단순히 환자와 의사 사이의 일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거대한 산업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투자자들도 ETF 같은 상품을 통해서 이 의료 AI 혁명의 성장에 함께 올라탈 수 있는 새로운 기회들이 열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모든 변화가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도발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어쩌면 머지않은 미래에 당신의 주치의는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다음 주치의는 알고리즘일까요?